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여러 가지 어느 한 가지 정도는 괜찮아.
Run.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laughs> 대리운전이 도망갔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요. 제가 자고 있는데 두 번 다 그랬어요.
두 번 다 대리운전이 도망가서 걸렸다는 거죠?
예, 제가 대리를 항시 운전하면은 절대 술 운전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대리비만 해도 대리 VIP예요.
대리운전 VIP시고.
예. 근데 그런 사람이 무슨 운전을 하겠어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그 대리운전 기사가 술을 먹고 대리운전을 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제가 그래서 뭐라 할 말이 없어요. 근데 누가 보면은 제 차에 저 누구한테 그 경찰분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내 차에 블랙박스만 있어도 내가 이렇게 들어 억울하다고 그랬어요.
블랙박스가 없어서.
그러니까 제가 그 얘기까지 해서 하소연했더니 그거는 당신 문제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경찰분이 저한테 아직 조사 그때 걸려가지고 그 만난 다음에 술 깨문 얘기하면서 얘기를 한다고 얘기를 하면서 당신의 심정을 다 경찰서 그 조서부에 다 해주겠다 그 얘기는 했는데 그 얘기하면서 조금 아까 통화를 했더니 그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제 방안할 수 있는 인터넷 찾아보면은 한번 그쪽으로 한번 연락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찾아가지고 전화드린 겁니다.
다시 한번 요약을 하자면 대리운전 기사를 잘해갖고 타고 왔는데 대리운전 기사가 도망가서
예, 예.
이유는 모르겠고 그냥 도망간 거죠.
경찰 보자마자.
예, 예.
글쎄 뭐 수배 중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스스로 음주를 한 상태에서 대리운전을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가능성이 있겠지만 도망가서 현재 찾지는 못하는 경우고요.
그렇죠.
예, 참 안타까운데 또 이런 경우가 전에도 한번 있었다고요. 똑같은
경우가.
예, 예. 그때도 지금 난리를 쳐가지고.
아,
근데 그때는 제가 너무 화가 나고 제 차를 제가 다 때려붓겠어요.
아, 그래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화가 많이 나셨군요.
어제도, 엊그제도 그 얘기를 했어요, 경찰한테.
음,
해도 뭐 용납이 안 되더라고요.
음,
5m만 운전하면 짤없다는데.
음.